여러분, 지금 마늘도 넣었어요. 지금 이따가 마늘 넣고 삼겹살을 하고 있는데 좀 이따가 기름 한번 빼줘야 돼요. 기름 더 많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기름 빼준 다음에 그 김치 있잖아요. 김치 넣어주면 끝나는 거 요리가. 김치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. 바글바글 익고 있네 이제. 이게 마늘 뭐 암이 예방되고 치료가 된다고 하더라고. 마늘 먹기 힘들잖아. 이게 구워 먹으면 맛있어 이렇게. 이거 가지고. 벌써 터질라고 오네. 그죠? 김치 한번 좀 넣어볼게요 이제. 김치를 좀 넣어요 이렇게. 김치 넣으면 이제 이게 김치 볶음이 돼요. 볶음 김치. 아니 뭘 기름도 안 뺐네요 그냥. 불이 너무 세면 불 좀 줄이면 돼요 이렇게. 이게 밥 있잖아요. 밥 한 거하고 이따가 먹으면 그냥 그렇게 맛있진 않아도 건강하죠. 마늘도 있고 김치도 있고 뭐 다른 거 없어도 돼요 이거. 그러면 해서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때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한 5분 정도 하면 더 다 익어요. 3분 정도 더 익어 하면 이따 요리 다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